반갑습니다. 자연폴 이종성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땡벌, 어, 땡삐라고도 하는데 에, 굉장히 아프죠. 쏘이면. 어, 땡벌 퇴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 저녁에 장작을 팼습니다. 예, 예, 이제 불을 떼려고 장작을 패다가 제가 벌에 쏘였어요. 어제 저녁에는 제가 땅삐집을 주위에서 찾았는데, 요 주위에서 찾았는데 찾지를 못했어요. 밤에는 이 벌들이 잘, 잘 낮에처럼 이렇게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주위를 사, 살펴보니까 저기 지금 어 제가 흙을 덮어놨죠. 저기 흙을 덮어놓은 저곳에 땡삐가 집을 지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퇴치를 했는데 지금도 벌이 막 날라다녀요. 조금은. 그게 이게 벌, 저렇게 집을, 집 위에 흙을 덮어도 한, 어, 한두 시간은 굉장히 많은 양이 오고, 그 다음에 한 두 시간 지나면은 양이 확 줄어듭니다. 거의 뭐 몇 마리씩 지금 다니고 있는데, 그 요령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먼저 어, 처음에는 에, 제가 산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땡삐집을 에, 만났을 때 땡삐 몇 방 쏘이고 어, 퇴치하는 방법을 몰라 가지고 어디로 갔느냐 하면은 소방서를 갔습니다. 소방서를 가갖고 이 산, 산이 너무 깊으니까 제가 이까지 오기, 오라 하기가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소방서에서 설명을 들었어요. 설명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옷과 옷을 빌려주더라고요. 옷을. 소, 소방관들이 입는 벌집 퇴치용 옷을 빌려줍니다. 소방서에 가면은. 에, 물론 가까운 곳은 자기가 직접 갈 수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 뭐 산, 완전 산, 산꼭대기이기 때문에 이까지 소방대원이 온다는 거는 국가적인 <laughs> 낭비일 수 있습니다. 저 개인 혼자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옷을 한 벌 빌려줬습니다. 어, 이걸 입고 하라. 그래서 그때 이제 옷을 가지고 와서 그때는 퇴치를 했죠. 퇴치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너무 잦다 보니까 소방서 가기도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은 태, 땡삐집을 만나면 제가 퇴치를 합니다. 예. 요 며칠 전에도 제가 하나를 또 퇴치를 했고, 어, 오늘은 바로 제 집 앞에서 지금 저 여기가 지금 저 집이고, 예. 저쪽이 집입니다. 이게 집이고 이쪽이 지금 어, 흙으로 덮여 있는 저 부분이 땡삐집이에요. 바로 앞에서 지가지고 어제 저녁에 제가 장작을 패다가 이렇게 벌에 쏘였습니다. 두 방을.
아침에 퇴치를 했는데, 퇴치하는 방법은 그렇습니다. 퇴치하는 방법이 이 에프킬라, 에프킬라의 벌이 굉장히 약해요. 소방관들도 이 에프킬라를 사용합니다. 예, 에프킬라 한를 뿌리면 벌이 이, 굉장히 힘이 약해지고, 어, 오던 벌들도 다 달아납니다. 그래서 어, 에프킬라를 먼저 뿌리면서 작업을 하는 게 좋아요. 예, 에프킬라를 뿌리면서, 어, 에프킬라 뿌리, 그러니까 뿌리기 전에 제가 지금 여기에 장갑을, 가죽 장갑을 꼈거든요. 가죽 장갑. 어제 장작을 팰 때는 목장갑을 끼고 장작을 패죠. 목장갑 위에 쏘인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 땡비나 벌들이 사람이 움직이는, 움직이면 빨리 움직이는 데를 쏘아요. 이 공격적인 벌들이. 그러니까 장작을 패면은 사람이 가장 빠르게 속도로 움직이는 데가 손이거든요. 그러면 손을 그 벌들이 생각하기는, 아, 저것이 우리 집을 어, 공격한다고 생각 판단을 하고 그 부위를 쏘, 쏩니다. 예를 들어 삽질을 한다. 어, 어, 며칠 전에는 삽질을 하다가 제가 여기 딱 쏘 있거든요. 두, 두 방을 또다시. 그러니까 삽질을 하다 쏘이거나 아니면 장작을 패면 손을 딱 쏩니다. 손을. 딴 데보다. 물론 벌집을 밟았을 때는 머리도 쏘이고 막 다 쏘이는데, 벌집을 어, 위협, 자기들이 위협을 느낄 때는 빠른 속도의 속도가 있는 곳을 쏘거든요. 그래서 손을 가장 많이 이, 당합니다, 공격을. 근데 목장갑 한 개 끼가지고는 아무 소용없어요. 땡벌은. 바로 그 위에 그대로 쏩니다. 예. 걔들은 목숨을 걸고 자기가 쏘고 죽을 각오를 하고 쏘기 때문에 어, 목장갑 한 개 끼, 끼갖고는 아무 소용없어요. 예, 그래서 반드시 목장갑이 아니고 가죽장갑을 끼야 돼요. 그리고 목장갑이면 서너, 세 개 정도는 끼야 됩니다. 세, 그래야 좀 덜 미칠 거예요. 그래서 쏘, 쏘일 겁니다, 아마. 그, 이 목장갑을 반드시 끼고, 그리고 어, 저는 이 모자가 있습니다. 이, 이 안에 그 모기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가끔 모기가 많, 많은 시간에 뭐 밭을 맨다든지 할 때는 이 모자, 모자 있죠, 이거. 예, 이거, 이 모자. 예, 이렇게 덮어 씌는 모자가 있어요. 이렇게. 예. 이 모자를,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쓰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옷은 비옷. 제가 비옷을 입고 있거든요, 지금. 비옷을 입으면 됩니다. 이게 뭐, 어, 이후에도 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에프킬라를 들고 있으면 거의 안 쏘입니다. 제가 이걸로 했을 때는 쏘이지 않았거든요, 비옷으로 할 때는. 그리고 어, 밑에 바지도 하는데 지금 바지는 제가 비옷이 없어 가지고 두 겹을 아침에 입고 끼어 입고 퇴치를 했습니다.
자, 이제 퇴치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물론 이 저 소매 부분, 연결 부분은 테이프로 치면 가장 좋아요. 테이프로. 왜냐하면 땡벌은 파고 들어가서 합니다. 머리 속도 파고 들어가거든요. 머리카락 속을 파고 들어가서 쏘기 때문에 땡벌이 그, 그만큼 지독합니다. 이 공격력이. 그래서 파고들기 때문에 이런 소매를 어, 봉하지 않으면 소매 속으로 들어가서 쏘여요. 그래서 어, 테이프로 딱 치고, 예, 소매하고 옷하고 테이프로 딱 치고 완벽하게 하려 그러면 딱 치고 애프킬라를 딱 들고 가서 어, 집, 집을 먼저 발견하고 어, 애프킬라를 그 집 주위를 뿌리고, 그리고 어, 흙을 갖다 덮으면 됩니다. 흙을 덮고, 어, 흙을 덮고 나서 더 조, 좋은 방법은 뭐 기름을 좀 뿌리는 게 좋아요. 휘발유나 이런 것도 뿌려도 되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또 흙을 덮고 이러면 냄새도 그 속에 어, 기름 냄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잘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아침에도 제가 휘발유를 좀 뿌리고 그 위에 흙을 또 덮고 휘발유 뿌리고 덮고 해서 어, 지금 퇴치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도 벌이 날라왔어요. 지금 지금도 몇 마리가 와서 와 있습니다. 집을 자기 집이라고 이제 차, 찾아왔는데 이게 한 두 시간 지금 됐거든요. 두 시간 두 시간 됐는데도 날라다녀요. 몇 마리가 날라왔다 날라갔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도 계속 날라오고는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아마 좀 시간이 좀 지나면은, 한참 지나면은 이제 거의 날라오지 않습니다. 땡삐집이 우리 집 근처에, 근처에 땡삐집을 제가 두, 두 번째 지금 퇴치를 하고 있는데, 바로 저게 텃밭 입구에 또 땡삐집을 하나 지어가지고 합니다. 이게 땡삐는 처음에 집을 지을 때 한두 마리씩 이래 집을 짓다가 이제 아마 커지기 때문에 눈치를 못 채요. 바로 길 옆에 있어도, 집 옆에 있어도 눈치를 못 챕니다. 언젠간 이제 쏘이면 그때 이제 보통 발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산에서는 벌한테 참 많이 쏘이는데, 쏘이기는. 에, 지금은 뭐 태, 퇴치하는 방법은 그렇습니다. 소방서 갈 필요 없고 그냥 여기서 어, 벌이 나타나, 어, 쏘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애프킬라 들고 비옷 입고, 예, 이 망 치고 망 쓰고 가서 뿌리고 흙 뜯고 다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퇴치를 하는 방법입니다. 기름을 좀 뿌리면 좋고, 예. 뭐 휘발유 없으면은 경유나 뭐 아니면 폐유 같은 거라도 좀 뿌리면 냄새 때문에 퇴치가 쉽습니다. 예, 그거는 뭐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예. 뭐 받침 같으면은 그렇게 뿌리면은 농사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 이런 어덕에는 뭐 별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퇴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땡벌 퇴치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혹시 땡벌을 발견하거나 이러면 참고하셔서 어, 퇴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